고된 하루를 마치고 지친 몸을 이끌고 집에 돌아오는 길 또는 소중한 사람들과의 주말 나들이를 준비하며 설레는 마음으로 시동을 걸 때 우리는 종종 차량이 주는 편리함과 자유로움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하지만 이 편리함 뒤에는 매년 꼬박꼬박 내야 하는 세금이라는 보이지 않는 짐이 따라붙기 마련입니다. 특히 차량을 처음 구매할 때 발생하는 취득세는 상당한 목돈을 필요로 하며 매년 부과되는 자동차세 또한 결코 가볍지 않은 고정지출로 다가옵니다. 많은 분들이 이러한 세금 납부를 당연하게 여기며 그저 의무라 생각하고 납부 기한에 맞춰 지불하곤 합니다. 하지만 만약 국가를 위해 헌신하고 희생하신 분들을 위한 특별한 배려가 법으로 명시되어 있다면 어떠시겠습니까? 어쩌면 여러분이나 여러분의 가족 중 누군가는 그동안 모르고 지나쳤던 중요한 혜택을 받을 자격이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놀랍게도 수많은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분들이 법적으로 보장된 차량 관련 세금 감면 혜택을 인지하지 못해 일반 시민과 동일한 세율로 세금을 납부하고 있는 안타까운 현실이 존재합니다. 이 제도는 단순히 세금을 깎아주는 것을 넘어 국가에 대한 숭고한 헌신에 보답하고 그분들의 안정적인 생활을 지원하기 위한 깊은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오랜 시간 국가의 부름에 응답하고 희생하신 분들이 정작 그 혜택을 알지 못해 누리지 못하는 상황은 반드시 개선되어야 할 부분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바로 그 숨겨진 혜택에 대한 모든 것을 명확하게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누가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어떤 종류의 차량이 감면 대상이 되는지, 그리고 과연 얼마나 큰 폭으로 세금 부담을 줄일 수 있는지에 대한 핵심 정보를 상세히 다룰 예정입니다. 또한 이 중요한 혜택을 놓치지 않고 제대로 신청하는 방법과 과정, 그리고 주의해야 할 점들까지 꼼꼼하게 짚어드릴 것입니다. 이 정보가 여러분의 지갑을 지키는데 실질적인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잠시 여기서 중요한 말씀을 드립니다. 이처럼 여러분의 생활에 실질적인 도움이 되는 유익한 정보들을 놓치고 싶지 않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 영상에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관심과 응원은 저희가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또한 멤버십도 운영 중이므로 관심 있는 분들은 댓글 참고해주세요. 우리가 매일 마주하는 차량 관련 세금은 지방세의 일종으로 지방자치단체에서 부과하고 관리하는 세목입니다. 일반적으로 차량을 구매할 때는 한 번만 내는 취득세가, 그리고 소유하고 있는 동안에는 매년 정기적으로 자동차세가 부과됩니다. 이러한 지방세는 지방세 특례 제한법이라는 특별한 법률에 근거하여 특정 대상에게는 감면 또는 면제의 혜택을 제공하도록 명시하고 있습니다. 특히 국가유공자와 그에 준하는 보훈보상 대상자들에게는 국가적인 차원에서 경제적 부담을 경감시켜 드리고자 하는 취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법적 근거와 그 안에 담긴 사회적 의미를 이해하는 것은 단순한 세금 절약을 넘어 국가의 보훈 정신을 되새기는 중요한 과정이 될 것입니다. 아직 구체적인 감면 대상과 차량 조건을 설명드리지는 않았지만 이 제도가 얼마나 중요한 의미를 가지는지 충분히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이제 다음 챕터에서는 과연 누가 어떤 조건으로 이 혜택을 받을 수 있는지 더욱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언급했듯이 국가유공자 및 보훈보상 대상자를 위한 차량 관련 세금 감면 제도는 명확한 법적 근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지방세 특례 제한법 제19조입니다. 이 조항은 국가를 위해 헌신한 분들의 경제적 부담을 경감하고 예우하기 위해 마련된 특별 규정으로 취득세와 자동차세의 면제 또는 감면을 가능하게 합니다. 하지만 이 법률이 모든 지역에 일률적으로 적용되는 것은 아닙니다. 기본적인 원칙과 큰 틀은 동일하지만 세부적인 적용 방식과 감면율, 그리고 대상의 범위는 각 지방자치단체의 조례에 따라 조금씩 달라질 수 있다는 점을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이나 부산과 같은 대도시에서는 보훈보상 대상자에게도 50% 감면 혜택을 폭넓게 적용하는 반면 일부 군 단위 지역에서는 상위 등급이 높은 특정 국가유공자에게만 전액 면제를 제한적으로 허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별 차이 때문에 본인이 거주하는 지역 또는 차량이 등록될 지역의 차량 등록 사업소나 구청 세무과에 직접 문의하여 정확한 적용 기준을 확인하는 것이 가장 안전하고 현명한 방법입니다. 미리 확인하지 않고 신청했다가 예상과 다른 결과를 얻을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떤 분들이 이 소중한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을까요? 감면 대상은 크게 다음과 같이 분류할 수 있습니다. 첫째, 상위 국가유공자로서 상위 등급 1급부터 7급에 해당하는 분들입니다. 이 경우 상위 정도에 따라 취득세와 자동차세가 전액 면제되거나 50% 감면될 수 있으며 앞서 설명했듯이 지자체 조례에 따라 세부 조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둘째, 5.18 민주유공자 중 부상 등급에 해당하는 분들입니다. 이분들 역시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예우를 받습니다. 셋째, 고엽제 후유증 환자 중 경도 이상의 장애 판정을 받으신 분들입니다. 이분들 또한 차량 세금 감면 대상에 포함됩니다. 넷째, 보훈보상 대상자로서 전상군경, 공상군경 등 국가유공자에 준하는 자격을 가진 분들입니다. 이 경우 원칙적으로 취득세 또는 자동차세 50% 감면이 가능하지만 일부 지역에서는 한 가지 세목에만 감면이 적용될 수도 있으니 확인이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본인 명의가 아닌 유족이나 가족 명의의 차량도 감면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경우에는 반드시 감면 대상자와 같은 주민등록 세대에 속해 있어야 한다는 매우 중요한 조건이 따릅니다.
세대가 분리되면 아쉽게도 혜택이 사라지므로 가족 명의로 차량을 등록할 계획이 있다면 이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본인 명의 차량이 가장 유리하며 가족 명의 차량이라도 같은 세대 내에 거주하고 차량 조건이 충족될 때만 감면이 가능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감면 대상자의 조건만큼이나 중요한 것이 바로 감면 가능한 차량의 조건입니다. 아무리 감면 대상자라 하더라도 모든 차량이 혜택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주요 기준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승용 자동차의 경우 배기량이 2000cc 이하이거나 승차 정원이 7인승에서 10인승 사이여야 합니다. 둘째, 승합 자동차는 승차 정원이 15인 이하인 경우에 해당됩니다. 셋째, 화물 자동차는 적재량이 1톤 이하여야 합니다. 넷째, 이륜 자동차는 배기량이 250cc 이하인 경우 감면 대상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범위 내의 차량이라면 대부분 감면 대상에 해당되지만 2000cc를 초과하는 대형 세단이나 고가의 SUV 차량은 대부분 감면 대상에서 제외된다는 점을 유의해야 합니다. 또한 한 사람당 감면 가능한 차량은 단 한 대뿐입니다. 취득세 또는 자동차세 중 먼저 감면 신청이 들어간 차량 한 대에만 혜택이 적용되므로 여러 대의 차량을 소유하고 있다면 가장 큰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차량을 신중하게 선택하여 신청해야 합니다. 이처럼 감면 혜택은 대상자의 자격뿐만 아니라 차량의 종류와 재원에도 엄격한 기준이 적용되니 신청 전에 반드시 본인의 차량이 해당 조건에 부합하는지 확인하는 과정이 필수적입니다. 다음 챕터에서는 이러한 혜택이 실제로 얼마나 큰 절감 효과를 가져오는지, 그리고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에 대한 실질적인 정보를 다룰 예정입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부분인 실질적인 감면 폭과 신청 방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감면 혜택은 대상 유형에 따라 그 폭이 달라지며 이는 곧 여러분의 경제적 부담을 얼마나 덜어줄 수 있는지를 결정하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먼저 상위 국가유공자의 경우 원칙적으로 취득세와 자동차세 모두 면제 대상입니다. 이는 가장 큰 폭의 혜택을 의미하며 차량 구매 시 발생하는 목돈 부담과 매년 납부하는 자동차세 부담을 완전히 덜어줄 수 있습니다. 다만 차량의 세대 조건 충족 여부와 지자체 조례에 따른 세부적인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 최종 확인은 필수입니다. 다음으로 보훈보상 대상자, 5218 부상자, 그리고 고엽제 후유증 환자의 경우에는 원칙적으로 50% 감면이 적용됩니다. 이는 취득세와 자동차세 부담을 절반으로 줄여주는 상당한 혜택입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도 지자체에 따라 취득세 또는 자동차세 중 한 가지 세목에만 감면이 적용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으므로 해당 지역의 규정을 정확히 파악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유족이나 가족 명의 차량의 감면 혜택은 앞서 언급했듯이 감면 대상자와 같은 세대 내에 등록되어 있을 때만 가능하며 세대 분리 시에는 감면 혜택이 자동 해제됩니다. 종합하자면 상위 등급이 높을수록 감면 폭이 크고 보훈보상 대상자 등은 절반 수준의 감면을 받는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러한 소중한 혜택은 안타깝게도 자동으로 적용되지 않습니다. 반드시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점을 명심해야 합니다. 신청 방법과 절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신청처는 차량 등록사업소 또는 시, 군, 구청, 세무과입니다. 차량 등록 시점에 함께 신청하거나 등록 후 일정 기간 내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둘째, 필요 서류는 국가유공자증 또는 등록증 사본, 자동차 등록증, 주민등록등본, 가족 명의일 경우, 그리고 현장에서 작성 가능한 감면 신청서입니다. 셋째, 처리 기간은 보통 3일에서 5일 내에 승인됩니다. 취득세는 차량 등록 시점에 바로 반영되며 자동차세는 다음 고지서부터 감면된 금액으로 부과됩니다. 중요한 점은 지자체마다 접수 기한이 다를 수 있으므로 반드시 사전에 해당 기관에 문의하여 기한을 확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실제 사례를 통해 감면 혜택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립니다. 서울에 거주하는 강모 어르신 77세 상위 등급 5급은 새 차를 구매하면서 딜러에게 유공자 감면 혜택에 대해 문의했지만 직접 신청하셔야 합니다 라는 답변을 들었습니다. 이후 어르신은 차량 등록사업소 세무과에 방문하여 유공자증, 자동차 등록증, 주민등록등본을 제출했고 약 60만 원의 취득세 감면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매년 내던 자동차세도 절반으로 줄어들어 만약 몇 년 동안 이 사실을 모르고 계속 납부했다면 수십만 원을 더 낼 뻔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사례처럼 감면 신청은 본인이 직접 해야만 적용되며 이를 통해 상당한 경제적 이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감면 혜택을 받는 과정에서 자주 묻는 질문과 반드시 유의해야 할 사항들도 있습니다. 첫째, 본인 명의 차량을 가족이 운전해도 되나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차량이 유공자 본인 또는 같은 세대 가족의 생활 용도로 사용될 때만 허용됩니다. 둘째, 가족 명의 차량도 감면이 가능한가요? 네, 가능합니다. 단, 같은 주민등록 세대에 속해 있어야 합니다. 세대가 분리되면 감면 혜택이 자동 해제됩니다. 셋째, 차량을 두 대 가지고 있으면 모두 감면되나요? 아닙니다.
감면은 1인당 한 대에 한정되며 취득세 또는 자동차세 중 먼저 신청한 1대 차량에만 해당됩니다. 넷째, 감면받은 차량을 1년 안에 팔면 어떻게 되나요? 감면받은 세금이 추진될 수 있습니다. 차량 등록 후 1년 이내에 매매, 세대 분리, 용도 변경 등이 발생하면 감면이 취소되고 세금이 다시 부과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이 외에도 몇 가지 유의 사항을 정리하자면 공동명의 차량의 경우 인정이 제한적이며 세대 관계와 소유 비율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또한 개인용 차량을 영업용으로 용도 변경 시 감면이 취소될 수 있습니다. 새 차량을 구입할 때는 기존 감면 차량의 혜택을 먼저 해제한 뒤 새로 신청해야 중복 문제 없이 원활하게 진행됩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강조했듯이 지역별 차이는 매우 중요합니다. 기본법은 같지만 지자체 조례에 따라 적용 범위와 감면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어떤 지역은 이륜차도 감면 대상에 포함하지만 다른 지역은 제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라서 차량 등록사업소나 시청 세무과의 전화 한 통이면 내가 해당되는지 감면율은 얼마인지 등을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새 차를 샀거나 중고차를 이전할 때는 차량 등록 시점의 감면 신청 여부를 반드시 확인하고 지자체에 따라 등록 후 일정 기간 내에 신청해야 추가 세금이 부과되지 않도록 유의해야 합니다. 국가를 위해 헌신하신 국가유공자분들의 희생과 노고가 있었기에 지금의 대한민국이 존재할 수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존경과 감사를 드리며 이 영상이 그분들의 작은 경제적 부담이라도 덜어드리는 데 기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처럼 중요한 정보를 주변에 널리 알려주셔서 더 많은 분들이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